그렇지. 레디! 레디! 나누고. 파이트! 스탑! 다시 안으로. 세 명. 한국. 맞아요. 여기 있어. 부딪힐 뻔했잖아. 파이트! 스탑! 안으로. 다시 올리고. 파이트! 스탑! 다시 안으로. 뒤로 자꾸 물러나지 마. 뒤로 물러나니까 자꾸 다가오잖아. 똑같은 거 반복하지 말라고 했잖아. 다시 파이트! 또 올려. 옆으로 빠지면서. 봐, 움직이고 앞으로 쏠리잖아, 또. 스탑! 다시 안으로. 물러날 필요 없어, 지훈아. 자꾸 물러나지 마. 알았어? 다시 올리고. 파이트! 밀어붙여! 밀어붙여! 치면서. 그렇지. 밀리면 지는 거야. 또 올리고. 또 밀면 안 돼. 밀면 고개 숙이고. 다시. 방어만 잘하면 돼. 방어만 잘하면 돼. 밀리지만 않으면 돼. 좋아. 밀려야지. 또 방어해야지. 스탑! 빨리 움직여. 다시 올리고. 호흡 조절하고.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파이트! 뒤로 밀리지 마마. 스탑! 다시 올리고. 다시. 파이트! 시간 얼마 안 남았어. 스탑! 밀려나지 말라고. 밀려나지 마. 마지막 시간 얼마 안 남았을 땐 적극적으로 하란 말이야. 알았어? 파이트!
3, 2, 1, 0.
버텨. 스탑! 아직 더 연습 더 많이 해야겠다.